안녕하세요. 쉬운 영어 감각으로 영어 읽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챕터 4 영어의 기본 원리. 가로 2 verb do verb 대 be verb. 동사는 움직임을 나타낸다고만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영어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에서 do verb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동사, 움직임을 표현하지만 be verb는 어떤 상태를 표현합니다. 어떤 상태로 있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Do verb는 움직임을 표현하고 거의 대부분의 verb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do에 noun을 붙이면 무엇을 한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Do aerobics, do research, do lunch, do the dishes. 자, 이렇게 에어로빅을 한다, 연구나 조사를 한다, 이런 식으로 무엇을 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Be verb는 어떤 상태로 존재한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e verb와 유사하게 사용되는 것들이 다음과 같습니다. Seem, remain, stay, lie, continue, keep. Seem은 어떤 상태로 보여지는 것이고 remain은 어떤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것입니다. Stay는 어떤 상태로 머무르는 것이고요. Lie는 어떤 상태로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Continue는 어떤 상태로 계속되는 것이고요. Keep은 어떤 상태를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be verb에서 변화의 뉘앙스를 갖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be verb 계열에서 변화를 나타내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것은 get, become, grow, go, turn, come, turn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Get은 가장 많이 쓰이는데요. 어떤 상태로 변화되는 것이고요. Become, 무엇이 어떤 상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Grow는 어떤 상태로 자라나는 것이고요. Go는 어떤 상태로 가는 것입니다. Come은 어떤 상태로 오는 것이고요. Turn은 어떤 상태로 이렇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바뀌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감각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Look, sound, smell, taste, feel이 있습니다. Look은 어떤 상태로 보여지는 것이고요. Sound는 어떤 상태로 들려지는 것입니다. Smell은 어떤 상태로 냄새가 나는 것이고요. Taste는 어떤 상태로 맛이 나는 것입니다. Feel은 어떤 상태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Do verb는 모든 verb를 대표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부정을 하는 말이라든지 무엇을 물어볼 때 이렇게 do를 대표로 사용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I, 나는 don't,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뭔지 뒤에 verb가 더 설명하죠. 그 하지 않는 것은 want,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To, 여기서 to는, to verb는 뭐뭐 하는 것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to talk, 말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About은 뭐뭐와 관련되어진 모든 것을 얘기하는데 뭐와 관련된 것을 얘기하면 it, 그것과 관련된 것을 talk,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talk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음 문장 보면 do, 이게 물어보는 말입니다. Do 뭐뭐 하니? You, 너가 want, 여기서 do 뭐뭐 하냐 이야기한 거에 대한 것을 자세하게 또 설명하는 거죠. You, 너가 want, 원하는 걸 원하냐 이렇게 물어볼 때 do가 먼저 나옵니다. 뭐뭐 하니? 그 뭐뭐 하니가 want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want를 대신해서 do가 앞에 나옵니다. 뭐뭐 하니? You, 너가 want, 원하는 거냐? To verb니까 뭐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No, 아는 것, 알기를 원하냐? 뭘 알기 원하냐? 뒤에 또 설명하죠. A secret, 비밀을 알기를 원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He writes. He, 그가 writes, 글을 쓰는 겁니다. 글을 씁니다. Better, 더 낫게 글을 씁니다. Than, than은 여기서 뭐뭐보다입니다. 뭐뭐보다 I, 내가 do 하는 것보다. 여기서 do는 뭐뭐 하는 것인데 이 do는 앞에 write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내가 write 하는 것보다 그가 write 하는 게 더 낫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나보다 글 잘 써. 이런 he writes better than I do. 내가 하는 것보다. He writes, 그가 글을 씁니다. Better, 더 잘. Than, 뭐뭐보다 I, 나보다. Do, 내가 하는 것보다. 내가 글 쓰는 것보다. 이렇게 verb를 대표하는 것이 바로 do verb입니다. Be verb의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존재를 표현하죠. 뭐뭐 상태로 있다는 거. He seems happy.
그는 seems 보여집니다. happy 행복하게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서 seems 대신에 be를 그대로 쓸 수 있죠. He is happy. 그는 행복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뉘앙스가 달라집니다. He is happy는 그냥 그는 행복하다가 되지만 he seems happy 하면 그는 행복해 보입니다. 이렇게 뉘앙스가 좀 달라집니다. He stays at home. He 그는 stays 머무르고 있습니다. At 어디 어디에서 이거는 어떤 공간에 그 입체적 공간에서 어떤 점을 얘기합니다. 어떤 점에서 어떤 곳에서 home 집에서 stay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tay 대신에 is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He is at home. 그는 집에 있다 이렇게 되지만 뉘앙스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he stays 그가 머무르고 있습니다. At home 집에. 그래서 is와 stay 이거 같이 바꿔서 쓸 수 있죠. 의미는 같지만 뉘앙스는 달라집니다. He continues working. 이제 그는 continues 계속하고 있습니다. Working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Working. 자, 그러면 이걸 is로 바꿀 수가 있겠죠. He is working. 그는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뉘앙스가 달라질 뿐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Sometimes I keep silent. 이것도 마찬가지죠. Sometimes 때때로 I 나는 keep 계속 keep하고 있습니다. 계속 잡고 있습니다. 어떤 상태를 silent, silent한 상태를 계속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is로 바꿔도 상관없겠죠. Sometimes I is silent. 뉘앙스가 달라질 뿐 사용은 가능합니다. 다음 문장. He gets happy when he sees me. He 그는 gets 어떤 상태로 변했습니다. Happy 행복한 상태로 변했습니다. When 언제냐면요. He 그가 sees 보았을 때 me 나를 봤을 때, 아, 날 봤을 때 행복하게 변했다는 거죠. He is happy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변화의 약간 변화의 느낌이 안 오겠죠. 그래서 그 변화의 느낌, 뉘앙스가 오기 위해서는 he gets happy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그는 행복하게 변했습니다. When 언제냐면 he sees me 날 봤을 때죠. 날 봤을 때 그가 행복하게 변했습니다. 행복해졌습니다. 이런 얘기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he milk goes sour. 여기서 go가 들어갔죠. Go는 어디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the milk 그 우유가 goes 어디 상태가 어느 쪽으로 갔습니다. Sour 쉰 쪽으로 갔습니다. 그 밀크는 갔습니다. 쉰 맛 쪽으로 갔습니다. 우리도 그런 표현 쓰죠. <laughs> 맛이 갔다 이런 표현이지. 영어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도 그렇습니다.
The milk가 goes, 상태가 갔습니다. 어느 쪽으로? Sour, 신맛 쪽으로 갔습니다. 맛이 시어졌습니다. The milk goes sour 이런 표현이 되겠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Why does milk turn sour? Why? 왜? 이유죠. 왜 그럴까? 왜 뭐가? Does 하는 게. 왜 그럴까? 하는 게. 여기 does는 대표적인 거죠. 자, 뭘 하는지에 대한 거는 뒤에 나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이 do는 모든 verb를 대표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Why does, 왜 그런 거야? 자, 이렇게 먼저 말을 꺼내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설명이 나오죠. 왜 그런 거야? 뭐가? Milk가 어쨌다고? Turn, 왜 바뀌었냔 말이야. 어떻게 바뀌었어? Sour, 신맛으로. 아우, 밀크가 왜 신맛으로 바뀐 거야? Why does milk turn sour? 이렇게 되는 거죠. Why does milk turn sour? 이렇게 되는 거겠습니다. 그 뉘앙스까지 이렇게 우리가 파악이 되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She looks so happy. 이제 쉬운 편이죠. She, 그녀는 looks, 보여집니다. So, 아주 happy, 행복하게. 이거 역시 be verb로 바꿀 수 있죠. She is so happy. 또 같은 의미는 같지만 뉘앙스는 달라집니다. 그녀는 너무 행복해. 이거보다 그녀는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이렇게 뉘앙스는 달라지겠죠. The milk tastes sour. 역시도 또 the milk, 우유가 taste, 맛이 나는 상태예요. Sour, 신맛으로, 신맛이 나는 상태예요. The milk is sour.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하지만 taste가 더 적절하게 상황을 잘 설명해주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